이제 유치권 소, 이제 부존재 소송을 하는 거죠. 근데 유치권, 그러니까 유치권 소송이 뭐가 있느냐? 그러면 이제 유치권 부존재 소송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건물 명도 및 토지 인도 소송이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빠진 게 뭐가 있죠? 여기 빠진 게 인도명령 있죠. 부동산 인도명령. 그죠? 그게 빠진 게 있는데 그거는 소송이 아니고 이제 소송이라고 좀 보기엔 그렇고 이제 신청사건으로 봐야죠. 신청사건으로 보고 그렇게 하고 그냥 뭐 그 본안 소송은 딱 이렇게 있어요. 유치권 부존재 소송이나 확인 소송이 있고 그다음에 거-, 건물 명도 및 토지 인도 소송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죠. 이제 쓰실 때에는 원고는 이제 낙찰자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혹은 저기 그 은행 있죠. 은행. 은행이나 아니면 근저당권자, 일반 근저, 개인 근저당권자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피고는 유치권자 이렇게 되고, 근데 쟁점은 뭐냐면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낙찰자 입장이니까 유치권이 불성립한다는 거를 많이 주장을 해야 되죠. 인정을 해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유치권 불성립 쪽으로 가고, 증거는 뭐냐면 경매 개시 후에 점유를 했다든가 아니면 채권이 부존재한다. 이, 이거를 중점으로 가는 거예요. 무조건. 본안소송에서는 가고, 인도명령에서는, 인도명령에서는 점유만 따지는 거예요. 채권을 따지지 않고, 인도명령에서는 경매 개시 후에 점유를 했다. 요것만 따지는 거죠. 그래서 그 물건을 찾으실 때 집행관 현황조서를 보시고, 집행관 현황조서에 안 나오는, 집행관 현황조사서에 서에 이제 뭐 임차인이 있다든가, 뭐 소, 소유자가 뭐 점유를 하고 있다든가, 뭐 할인이 점유를 하고 있다든가, 여기에서 유치권자 이름만 없으면 돼요. 유, 유치권자 이름이 없으면 된다. 그런데 뭐가 있냐면 저기가 있죠. 간접 점유자. 네, 그 유치권자하고 임대차를 맺어서 이렇게 그 저, 간접으로 점유한 사람이 있거든요. 유치권자하고 임대차를 맺은 사람. 그 다음에 점유보조자. 직원들 있죠. 유치권자의 직원들이나 그다음에 가족들, 엄마, 아빠, 뭐 동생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돼 있죠. 요것만 유의하시면 돼요. 딱 요것만 유의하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유치권이 불성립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증거는 딱 그거죠. 인도명령 같은 경우에는 경매 개시 후에 점유를 했다, 이렇게만 주장하시면 인도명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본안 같은 경우는 채권까지 따져주셔야 됩니다. 채권. 공사도금 채권이 삼 년이니까 이제 뭐 채권이 소멸됐다든가, 그 다음에 아까 그 판례다. 딱 판례를 연상해 보세요. 경매, 경매 개시 후가 있어요. 경매 개시 후에 어디 공사를 완공한 거, 그거 안 되잖아요. 그죠? 경매 개시 후에. 그러면 경매 개시에 공사 완공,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소송을 하시면 삼심이에요. 삼심제. 그래서 원심, 항소심, 상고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육 개월에서 이 년까지 걸려요. 이게 상고심까지 가면. 그래서 뭐를 하시냐면 유치권 물건을 딱 보고서 낙찰을 딱 받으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부동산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이, 이거를 먼, 이거를 먼저 하세요. 왜 먼저를 하냐면, 순서가 왜 먼저냐면 이 유치권자가 바뀔 수가 있어요. 유치권자 변동이요. 그러니까 분명히 유치권 신고서에서는 유치권 신고에서는 분명히 김갑두로 돼 있는데 이거를 해보, 해보면 다른 사람이 돼 있어요. 홍길동으로 돼 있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유치권을 사고 파는 경우 있잖아요. 유치권 양수도 때문에, 이것 때문에 유치권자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인도명령을 하시면 바뀌는 경우가 좀 허다 있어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래서 인도명령을 하기, 하기 전에 점유자 가처분을 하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점유자를 특정을 해서 나와 있는 점유자 특정을 해서 그 사람을 인도명령을 하면 확실합니다. 시간도 안 걸리고. 점유자 특정을 해갖고요. 인도명령을.
유치권 양도 때문에 인도명령을 하게 되면 또 해야 돼요. 재신청을 또 해야 돼요. 이, 이런 오류를 제가 많이 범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부동산 점유의 가처분을 하고, 그 다음에 유치, 그, 거기에 점유 상태를 확인을 한 다음에, 예, 점유 상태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유치권 권리신고서에 나와 있는 사람이 최종 김갑돌인지, 유치권 신고서에 나와 있는 사람이 김갑돌이라고 하면 이 사람이 진짜 점유하고 있는지, 아니면 신고는 이 사람이 하고 있지만 하도급자인 홍길동이 점유가 있는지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 그래야지만 인도명이 잘 나거든요. 근데 저는 무조건 그냥 이렇게 했어요. 했더니 집행을 나갔는데 집행을 갔더니 홍길동이가 있었어요. 누구냐 그랬더니 하도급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했어요. 재신청을 또, 또 해야만 됐어요. 이러면 또 이제 시간 낭비, 또 그, 그, 또 비용 낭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하세요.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돼요. 근데 예전에는 어떻게 제가 이렇게 강의를 했냐면 부동산 인도명령을 하고 그 다음에 점유자 가처분을 하라 그랬거든요. 그게 아니고 점유자 가처분을 한 다음에 점유자를 특정한 다음에 인도명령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재신청을 안 하게 돼요. 재신청, 인도명 재신청을 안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유치권은 사고 파는 경우가 많아서 유치권자들이 돈이 없다 보니까 잘 사고 팔아요. 그리고 없다 있다 하니까 이걸 꼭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거 아니, 아니시면 좀 고생이 되더라고요. 제가. 제가 한 경험으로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건물명도가 이제 건물명도하고 이제 토지 인도소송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제 원고도 이제 비슷합니다. 원고는 이제 낙찰자 이렇게 되죠. 낙찰자 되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 좀 틀린 게 뭐냐면 임대차 관계에서도 건물명도를 할 수가 있어요. 건물명도 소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인, 임대인이 임차인이 막 차임을 빌렸다든가 뭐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전세기간이 만료됐는데 안 나가는 경우, 그죠? 그런 경우에도 명도소송을 하죠. 그 다음에 토지 인도소송도 마찬가지고, 그 토지를 임차를 줬는데, 임차를 줬는데 또 안 나가는 경우도 할 수 있고, 토지 또 지로를 안 내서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경매로 보면 이제 이걸 유치권자로 보는 거예요. 유치권자로 그냥 이걸 유치권으로 하면 일반 소송도 있지만, 그럼 원고는 매수인이 되고, 근데 낙찰자가 되고 피고는 유치권자다. 그 다음에 혹은 또 임차인이 될 수도 있죠. 임차인이 유치권 경우 하는 것도 있잖아요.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서 하고, 이제 쟁점은 뭐냐면 이제 비슷합니다. 유치권 부성립하고, 또 여기 하나가 늘었죠. 점유권원 부존재가 있다. 이제 점유권원이 부존재한다는 거. 그러니까 뭐냐면은 유치권이라는 게 그때 첫 시간에 그 많이 배우셨겠지만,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점유를 먼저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공사가 됐어요. 공사를 된 다음, 공사를 완공한 다음에 이제 채권이 생기는, 공사 채권이 생기는 경우에는 유치권이 안 되잖아요. 그죠? 뒤늦게 되니까 아까 판례에 의하면. 그래서 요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본안, 본안소송에 들어가면 채권이 성립, 언제 성립을 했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요, 요 관점을 딱 보시면, 아, 그러면은 등장인물이 일단 있어야 돼요. 아, 유치권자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있고, 내가 낙찰자고, 그 다음에 아까 그 기준선 있죠? 기준선을 딱 그려갖고, 그 있잖아요. 이렇게 기준선을 그려서 경매 개시 이전이냐 이후냐, 이전이냐 이후냐, 이렇게 하시면 되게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죠? 만약에 이후에 점유를 했다 이러면 이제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점유는 이렇게 했어요. 점유는 했는데 채권이, 채권 성립은 이렇게 됐다. 변제기, 변제기. 변제기가 이때 취득을 했다. 그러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유치권이 불성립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본안소송에서는 점유만 따지는 게 아니라 채권도 같이 따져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시면 편해요. 이, 이전이냐 이후냐 이렇게 여기를 중간에 긋고 이전이냐 이후냐 해서 점유가 이전이었는데 채권이 나중에 생긴 경우가 있을 거고, 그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채권이 먼저 생겼는데, 채권이 먼저 공사대금 채권이 발생했는데 점유가 나중에 되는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 관계를 우리가 증거입증을 하는 거예요. 그 관계를. 그러면 점유 같은 경우에는 점유는 첨부 서류가 집행과 현황조사서예요. 점유 입증은 지-, 집행과 현황조사서로 입증하시면 됩니다. 요거 첨부 서류로 내는 거예요. 요걸, 요걸 내는 거예요. 그러면 됐죠? 점유는 됐죠? 그러면 집행 현황조사 때 임차인 점유, 그러면 유치권자가 점유 안 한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임차인 점유 혹은 소유자 점유, 뭐 제삼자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죠? 점유 상태가. 그러면 요거를 보시고 물건, 물건 검색할 때도 요걸 보시고 하시는 거고, 그죠? 그, 요걸 보시고 하면 많이 나온다 이거지. 요거만 깨트리면. 네, 그렇게, 그렇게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요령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볼 때는 집행 현황조사를 봐야 되는 거죠. 그걸 딱 보고 점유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기준해서 이전이냐 이후냐 이거죠. 아까 그 대법원 판례가 이것까지 따지는 거거든요. 요걸로. 요건 점유로 해결이 되는 거고, 채권은 뭘로 해결되냐? 채권. 채권은 공사도급계약서 있죠? 공사계약서. 공사계약서 갖고 따지는 거예요. 채권은. 공사계약서 가지고. 거기에 계약일자 있죠. 계약일자하고 거기에 완공 후 언제까지 주겠다. 이게 나와, 나오잖아요. 그럼 공사계약서 갖고 따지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뭐가 있냐. 근데 판결 여부가 있어요. 판결. 그러니까 만약에 그 유치권자가 그, 그러니까 원래는 그거잖아요. 그 도급인이 있고 수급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 그러니까 건축주가 있고 공사업자가 있잖아요. 공사업자. 건축주가 있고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공사계약을 하면 계약서를 쓰잖아요. 계약서를 쓰면, 계약서를 쓰면 날짜가 나오잖아요. 날짜. 그리고 완공 후 며칠 있다 준다. 그 날짜를 기준해서 삼 년이 지났냐 안 지났냐. 그 다음에 가압류를 했냐 안 했냐. 소송을 했냐 안 했냐. 그거만 보시면 돼요. 그것만. 그것만 따져주시면 되고요. 채권은. 그래서 그걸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삼심제로 갑니다. 원심 있고 항소심 있고 상고심으로 가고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되는데요. 하실 때는 두 가지 꼭 하셔야 됩니다. 그, 그, 요거 소송하고 인도명령하고 두, 가, 두 가지. 유치권자 방어를 못하게. 먼저 꼭 하나 더 하셔야죠. 부동산 점유증 가처분. 소송도 마찬가지로 이걸 먼저 하시고 하시면 더 편해요. 특정 해놓고 하니까. 안 그러면 소송을 또, 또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 점유자를 특정을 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소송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근저당 채권자하고 일반 채권자는 건물 및 토지 인도 소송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치권 부존재. 유치권 부존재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인도명령 쓰는 방법인데요. 맨 처음에 이제 부동산 인도명령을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이 쟁점은 뭐냐면 아까